안녕하세요. 위드그린입니다. 제가 집에서 인삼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인삼이 rich soil이라는 흙에서는 잘 자라는데 이렇게 일반 흙에서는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눈앞에 두고 최대한 관심을 가져주면 더 잘 클까 싶어서 부엌 창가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파프리카를 먹고 씨를 이 흙 위에 이렇게 던졌는데 며칠 지나서 봤더니 이렇게 파프리카가 발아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 신기하죠? 저도 공짜로 파프리카 모종을 이렇게 얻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이게 신기해서 오늘은 얼마나 이게 자랐나 이렇게 매일매일 관심을 가지고 제가 지켜보던 중에 제가 찬찬히 자세히 꼼꼼히 여기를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여러분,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여기 보이시죠? 꿈틀꿈틀 하얗게 생긴 뭔가가 이렇게 지금 기어다니고 있더라고요. 와, 그 뿌리파리 유충인 것 같습니다. 제가 페트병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이 유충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기 또 보시면은 꿈틀꿈틀 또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작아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 꿈틀꿈틀 기어다니는 거 보이시죠? 요것들이 바로 뿌리파리들입니다. 저는 뿌리파리가 날아다니는 그 뿌리파리만 없애면 되는 줄 알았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뿌려봤는데 그렇게 뿌렸더니 다음날 되니까 그 날아다니는 거는 거의 없어졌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날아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 흙 속에 이렇게 기어다니는 요것들이 문제더라고요. 요것들이 식물의 뿌리를 이렇게 갉아먹어서 이렇게 식물이 피해를 입고 또 잎도 이렇게 누래지고요. 잎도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베란다에 가서 다른 식물들도 한번 자세히 관찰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이 카랑코에가 이렇게 잎이 노래져서 흙속을 또 이렇게 자세히 한번 들여다봤더니 와, 여기도 그새 뿌리파리가 이렇게 자기 세상으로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카랑코에가 잎이 이렇게 노래졌나 봐요. 제가 이걸 몰랐으면은 카랑코에가 가습이라고 생각했을 거고 또 다른 영양분이 부족해서 이렇게 잎이 노래진다고 아마 생각했을 건데, 와, 이거를 들여다봤더니 원인은 바로 이 뿌리파리였습니다. 그래서 날아다니는 그 뿌리파리를 박멸하는 게 물론 중요하지만 이 흙 속에 안 보이는 흙 속에서 이 잠식해 있는 요 아이들을 그냥 제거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어제 했던 방법으로 한번 해보았어요. 물에 소주하고 계피가루하고 매실 액기스 이거 탄 거 분무기에 남아있길래 먼저 이렇게 뿌려보았습니다. 그런데 택도 없더라고요. 와, 그래서 일단 그 흙속까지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분무기에 남아있는 거를 통째로 그냥 들이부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그냥 익사를 시킬 작정으로 제가 한 20분 정도 이렇게 그 물에 담가 두었는데요. 20분이 지나고 아, 이제 이 정도면은 다 박멸했겠지? 하고 다시 또 들여다 봤는데요. 흙 위에서 또 꿈틀꿈틀 또 이렇게 기어다니더라고요. 와, 진짜 이 뿌리파리의 생명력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올렸던 거, 이렇게 하면 뿌리파리 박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가 영상에 올렸는데요. 와, 얼마나 제가 시청자들에게 사기를 친 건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이렇게 해도 절대 박멸이 안 된다는 거. 날아다니는 뿌리파리는 여기에 맞춰서 죽을 수는 있지만 이 흙 속에 있는 뿌리파리까지는 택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뿌리파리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소주, 깡소주를 한번 뿌려봤습니다. 이 소주를 뿌리면 독해서 술에 취해서 죽겠지 하고 소주를 한번 뿌려봤는데요. 와, 이 소주를 살짝 뿌렸는데도 안 죽어요. 안 죽어. 아따, 겁나게 징해불어, 징해불어. 아, 그래서 이번에는 이 소주로 제가 몰살을 시키려고 남아있는 소주병에 남아있는 소주를 전부 다 들이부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죽으려고 하는 그런 기미가 보이더라고요. 소주가 조금 효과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주를 들이붓고 찬찬히 또 들여다봤더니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던 것들이 정말 꿈틀거리지 않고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그런데 이 소주가 효과가 있긴 있었지만 문제는 이렇게 큰 유충은 아무리 소주를 들이부어도 죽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모기 잡는 그 에프킬라로 죽였습니다. 와, 진짜 징합니다. 징해. 그리고요, 제가 이 파프리카하고 이 인삼은 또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소주물을 이렇게 좀 씻어 주었고요. 제가 하루가 지나서 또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역시 이렇게 뿌리파리는 없었고요. 다행히 인삼하고 이 파프리카 이 발화된 것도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리면은요, 이 뿌리파리는 어지간해서는 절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작은 유충은 죽을 수는 있지만 소주, 그것도 깡소주 100% 소주여야 됩니다. 거기에 이렇게 소주에 소주를 부으면 죽을 수는 있지만 큰 유충은 절대 그걸로도 죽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파리를 제거하는 그 살충제가 있는데 바로 비카드라는 이 살충제입니다. 그래서 저도 동네에 농약사가 있으면 그 비카드를 구입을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지금 동네에 농약사가 없어서 지금 구입을 못했습니다. 인터넷으로도 판매를 하지 않더라고요. 뿌리파리를 제거할 수 있는 탁월한 효과가 있는 살충제는 바로 비카드라는 이 살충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방법을 해도 죽지 않으면 그 살충제를 써서 이렇게 죽여야 되고요. 또 이렇게 흙 위에가 이미 뿌리파리가 이렇게 있다면 흙 속에는 더 많은 뿌리파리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분갈이를 해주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분갈이를 해주지 않으면은요, 잎이 시들시들해져서 결국에는 이렇게 죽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 카랑코에 말고요, 또 다른 화분을 한번 관찰을 했는데요. 얼마 전에 분갈이한 아이비 있죠. 아이비, 송악 아이비. 거기에도 그 세 개 중에 한 개가 잎이 시들시들 하더라고요. 응? 아니나 다를까 그 흙 속에도 이미 뿌리파리가 이렇게 잠식을 한 거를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파리가 위에 있으면 될 수 있으면 분갈이를 해주시고요. 아니면은 조그마한 요충을 죽이고 싶다 그러면 집에 있는 깡소주라도 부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전히 박멸을 하고 싶다 그러면 빅카드라는 이 살충제를 써보세요. 뿌리파리는 흙이 이렇게 축축한 환경에서 서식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저희 집에서는 자동 급수 화분으로 키우고 있는 식물의 화분에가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올해는 유기비료 사용을 조금 많이 했더니 그 냄새 때문인지 이렇게 해충이 많이 생긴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좀 자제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유기비료를 사용하면 잎도 커지고 정말 식물이 튼튼해서 너무 좋았는데 또 반면에 이렇게 또 많은 해충이 생기니까 생각을 한번 달리 해봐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잘 자라고 있는 식물이 이렇게 잎이 노래지거나 잎이 떨어진다면 가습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만 또 흙 주변을 잘 살펴서 뿌리파리가 없는지 한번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뿌리파리가 너무 많이 있으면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한 여름을 나시고요. 식물들도 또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위드그린이었습니다.